안녕하세요. 밀양 복주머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저는 오늘 토목과 석축, 건축 허가까지 완료된 급매물 토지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가 오늘 제가 소개드리고자 하는 본 매물인데요. 매물을 둘러보시기에 앞서 아직도 복주머니 부동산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보시죠. 자, 이 매물은 약 3개월 전에 이렇게 한번 매물로 나왔던 토지인데요. 지주분의 경제적인 상황 악화로 매매가를 또 대폭 인하하여 이렇게 새롭게 업로드된 매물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토목과 석축이 완료되어 있고요. 전용비와 건축허가까지 다 이렇게 완료된 매물입니다. 전면이 이렇게 탁 트여 있고 주변 산세가 정말 아름다운 지역인데요. 자, 이렇게 전원주택이나 농막 아니면 체류형 쉼터를 짓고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을 이렇게 만끽하기에 좋은 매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매물 소재지는 밀양시 산내면 용전리입니다. 자, 밀양 IC에서 약 12, 3분 정도 이렇게 소요되는 거리이고요. 자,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그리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나 건축 시에는 이렇게 대지로 전환되는 토지입니다. 자, 면적은 토지가 198평에 바로 입구에 도로 지분이 이렇게 32평, 총 230평이 되는 토지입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전원주택이 지어져 있고요. 자, 본 매물 뒤쪽으로는 이렇게 더 이상 건축을 할 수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조용하게 이렇게 생활하기에 좋은 매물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토지의 모양은 거의 직사각형 모양으로 반듯하게 잘 생겼고요. 앞쪽 잘 보이지 않는데 철조망이 설치된 부분까지가 이렇게 대략적인 경계 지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죠? 자, 도로 중간으로 밀양시 상수도가 진행하고 있고요. 자, 오수관로라든지 지하수, 전기까지 이렇게 인입이 용이한 매물입니다. 자, 보시죠. 정말 전방 산세가 한 폭의 그림같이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자, 본 매물에서 약 1, 2분 거리에 여름철이면 이렇게 물놀이 할 수 있는 하천도 진행하고요. 여름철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즐겨 찾는 관광 명소에 자리한 토지입니다. 추가적인 이렇게 공사라든지 비용 투입 없이 이렇게 바로 이용 가능한 매물입니다. 건축 시 방향은 남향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이렇게 남동향으로 이렇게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석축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써져 있고요. 전면이 탁 트여 있는 영구 조망 가능한 지역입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바로 원주민 마을 뒷자락에 자리해 있어 현지인들의 관여 없이 독자적인 전원생활의 여유로움까지 즐길 수 있는 곳. 울산에서는 대략 차량으로 이렇게 4, 50분 정도 아마 이렇게 소요되는 거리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주분께서 이렇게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 이렇게 건축허가까지 완료한 매물이었으나 이런 최근에 경기 상황 악화로 집을 짓지 못하고 심지어 손해를 보면서까지 이렇게 파는 급매물 토지입니다. 이상으로 현장에서의 소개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어지는 매물 정보를 참고하시거나 현장 안내 시에 보다 더 자세한 설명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